안녕하세요. 중국 댓글 반응을 소개하는 우소티비입니다. 중국은 베트남과의 월드컵 최종 예선 삼 차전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승점 삼 점을 챙겼습니다. 중국은 두 골을 넣으며 앞서가다가 베트남의 활발한 공격에 두 골을 먹히며 무승부가 될 상황에서 우레이의 후반 막판 극적인 결승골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한편 같은 조의 일본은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승점 삼 점에 중국과 승점이 같지만 골득실차로 조 순위 사 위를 유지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중국과 일본 두 나라의 경기 결과를 비중있게 보도하였습니다. 그럼 중국의 댓글 반응 함께 하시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베트남이 졌네. 말해봐, 방금 얼마를 주고 이긴 거야? 미드필더 라인은 겉만 번지르르하고 공격이나 수비 어디에서도 쓸모가 없네. 우레이는 기회를 너무 많이 날렸어. 베트남에게 가까스로 이긴 건 리테 감독의 경질을 조금 늦췄을 뿐이지. 베트남을 이긴 것에 조금의 인정을 받을 순 있겠지만 여전히 희망 따위는 전혀 없어. 베트남을 이기고 이렇게 좋아하고 있으니 중국 국대의 실력을 가히 짐작할 수 있다. 베트남이 두 골을 득점했고 중국 국대 경기력은 정말 형편없었어. 리테 감독은 우레이한테 절을 해야 해. 중국 대표팀의 월드컵 진출을 축하합니다. 베트남을 상대로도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이겼다고 좋아하고 있냐? 정말이지 뻔뻔하구나. 축구 국대를 축하하는 사람들은 왜 없어? 내가 축하해줄게. 결국은 이겼잖아. 어쨌든 이긴 건 이긴 거지. 베트남을 상대로 이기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 누가 보면 월드컵이라도 진출한 줄 알겠다. 경기 내용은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욕만 하면 돼. 강호 베트남을 상대로 아슬아슬하게 이겼다. 승리를 축하해요. 베트남의 두 골을 보면 기술 수준은 중국 국대를 넘어섰지만 수비 측면에서는 좀 약한 것 같아. 이제는 필리핀, 베트남, 태국과 같은 팀들과도 어려운 경기력을 보이는데 과연 중국 축구대표팀이 존재할 필요가 있을까? 국대 존재 자체는 중국인의 뺨을 때리는 것에 사용되는 거야? 중국 국대가 이기니 화가 나네. 일본은 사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며 본선 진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어. 반대로 중국은 오 위로 올라섰다며 희망을 가졌다고 말하고 있지. 이건 무슨 논리야? 사우디는 아시아의 전통의 강호인데 무슨 다크호스 타령을 하고 있냐? 원래는 사우디와 삼 위를 놓고 경쟁하는 것을 꿈꾸고 있었는데 결국 사우디는 승점 구 점으로 조 일 위를 차지하고 있네.
모리야스 왈, 처리, 내가 먼저 갈게. 이철 왈, 어이, 기다려줘. 세 경기가 끝난 상황에서 일본과 중국이 승점이 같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일본은 카타르 월드컵에 가고 싶지 않은가 보다. 일본이 드디어 우리의 심정을 알게 되었어. 일본이 호주를 이기고 호주가 사우디를 이기면 중국 국대에도 희망은 있어. 중국은 현재 일본과 같은 수준이군. 다음 경기에서 중국이 사우디를 이김으로써 삼 파전 구도가 형성될 수도 있어. 일본 팀의 라인업으로 이런 식의 경기력을 보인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네.
중국이 승리했음에도 추천이 많은 댓글들 대부분은 아직도 중국팀의 경기력을 비난하는 내용들이 많았으며 한편으로 일본이 졌다는 사실에 기대심을 나타내는 중국인들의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